너무 귀여워. 이제 로이가 나중에 회를 쌈 싸먹는 일곱 살이 되는 거야.
그렇지.
아, 너무 귀엽겠다.
얘는 너무 잘 먹어.
로이야, 너무 잘 먹는 거 아니니, 너?
아, 여기를 좋아하더라고.
맛있니? 맛있나 보다.
얘 맛있는 집만 먹는 거 알지?
음.
외식 가도 신기하니까 한 입 먹는데 그 다음에 안 먹어버리거든?
미식가야? 로이야, 봐봐. 할머니 봐봐. 맛있어? 참. <laughs> 꼭 쌈 싸 먹네.
꼭 그렇게 따라서. 어, 꼭 쌈 싸먹어. 그리고 취나물도 좋아해.
상추 쌈 싸 먹어봐야겠다. 어머.
뭐 싸먹고 찍어 먹고 이런 거.
깻잎도 뭔가 자기가 찾는 게 있어, 지금.
어, 원하는 사이즈가 딱 있어.
어. 다 아웃되고.
응.
여기 뜨거워서 잠깐만요.